어, 여기로 내려와도 한 개도 안 들리는데?
음, 하지만 다른 관중들은 경기를 신나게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얘들아, 나는 시끄러워서 잘 안 들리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그렇게 경기를 재밌게 보는 거야?
어, 심판의 손동작이 보면 스트라이크인지 아웃인지 세이프인지 다 나와. 맞아, 맞아.
경기 내내 계속된 심판의 다양한 손동작. 이걸로 경기를 이해할 수 있다고요?
아니, 어떻게 소리도 안 들리는데 손동작만 봐도 경기를 이해할 수 있다는 거지?
오늘의 탐구과제, 손동작으로 어떻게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걸까?
이곳이 야구 심판이 계시는 곳인데요. 제가 한번 들어가서 야구 손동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심판의 손동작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나요?
야구 경기를 하시는 내내 계속 손동작을 사용하시더라고요. 손동작을 보면 야구 경기 진행 상황을 알 수 있다 하던데 그게 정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제가 하는 이 손동작이 의미 없는 어, 손동작이 아니고 관중들이나 선수들에게 알릴 수 있는 그 수신호가 되는 거예요.
수신호요?
네, 야구장 같이 이렇게 넓고 시끄러운 공간에서 관중이나 선수들이 알 수 있도록 심판들이 수신호로 여러 관중들이나 선수들에게 이렇게 알리는 표현인 거예요.
근데 이 수신호는 언제부터 사용하게 된 거예요?
네, 수신호의 유래는 약 백여 년 전 미국에 윌리엄 호이라는 청각장애인 선수가 있었어요.
메이저리그의 첫 번째 청각장애인 선수 윌리엄 호이.
스트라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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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진 아웃! 들어보세요. 아! 아웃!
소리를 들을 수 없었던 윌리엄 호이를 위해 처음 만들어졌던 심판의 수신호가 지금까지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럼 이 청각 장애인으로 인해 이 수신호가 정착된 거네요? 그러면요, 저한테 이 야구 수신호를 좀 알려주세요.
네, 그럼 우리 함께 한번 배워볼까요?
심판이 사용하는 수신호는 어떤 게 있는지 배워볼까요?
자, 우리 첫 번째로 배워볼 동작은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동작 한번 배워볼까요? 투수가 공을 던졌을 때 볼이냐 스트라이크를 주심인 심판원이 제스처로 알려주는 거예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다리 벌리고, 자, 공은 앞에 보고 눈은, 자, 오른발 뒤로 빼고, 자, 손은 짝. 오케이.
네! 선생님, 스트라이크는 이렇게 하는데 볼은 어떻게 해요?
아, 볼은 제스처가 없어요. 그냥 단지 볼이라고 짧게 얘기하거나 아니면 가만히 있는 게 저희 심판들이 하는 일이에요.
아웃! 세이프! 볼!
그리고 마지막 홈런이라는 수신호까지. 어때요? 꽤 간단하죠?
이 기본적인 수신호만 알고 있어도 야구 경기를 아주 재밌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수신호만으로도 경기를 빠르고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해요. 그런데 이 수신호는 야구에만 사용되는 걸까요? 궁금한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요.
야구를 보고 수신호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이 수신호는 야구에만 사용되는 건가요?
아, 그렇지 않아요. 배구, 농구, 축구장에 가보면은 감독과 선수들 간에 이렇게 손짓으로 항상 이렇게 신호를 보내고 의미를 이렇게 뜻을 전달하고 막 교환하고 그러죠. 그 이유는 이제 운동장 또는 경기장이 너무 시끄럽고 말로는 전달이 어려우니까 손짓으로 더 정확하게 뜻을 이렇게 전달하고 교환하고 그러죠.
아, 그럼 이 수신호는 경기마다 다 다른 거예요?